예, 반갑습니다. 유튜브 가꿍이 여러분들 좋아요, 구독하기 투루! 이번 메뉴는요, 삼겹살 파스타. 파스타니까 이에 어울리는 밑반찬 준비했습니다. 그건 바로 파김치. 느끼하니까요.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우선 삼겹살을 먹기 좋게 자르고, 파스타니까 기분 좀 낼 겸 포크로다가 이렇게 먹던데 수저에다가 해갖고. 오, 맛 괜찮은데? 답답해.
예, 덕분에 맛있게 잘 먹었고요. Pasta 같은 경우에는 되게 느끼할까봐 걱정을 했는데 생각외로 고소하고 담백하고 고추장이 들어가니까 좀 칼칼하면서 막 괜찮은데요? 그리고 뭐 고기는 뭐 말이 필요 없죠. 그리고 파스타랑 파김치 조합 엄청 안 어울리네요. 오늘도 덕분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녹화만 여기까지. 알라 뿅뿅뿅 두루가.